사도 바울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요, 명확한 진리를 이야기했고요, 담대하게 그 진리를 전하는 자였어요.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요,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유대 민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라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유대인들을 모욕한 거죠. 얼마나 치욕적이고 얼마나 분이 나겠습니까? 두 번째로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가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전하고 있어요. 그것을 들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율법이 오롯이 우리를 의로 이끌어줄 수 있고 구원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지켜 행했던 자들인데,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황당하고 이런 복음을 전했을 때 자기들과 부딪힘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사도 바울을 좋지 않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 자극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주민과 관리가 예수님을 죽였다라고 가는 곳마다 전했다는 거예요. 누가요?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예루살렘에 있는 관리자들이. 우리는 여기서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명확하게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어요. 아시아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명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강력하게 얘기했으면 몇십 년이 지난 그 시간이 지났는데도 몇 년 후에 설교까지도 다 기억나면서 이거를 하나하나 조목조목 짚으면서 사도 바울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많은 이들을 예수님에게로 회심시키는 그런 사역들을 해냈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이 똑같이 명확한 복음의 진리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면서 많은 이들을 예수님에게로 인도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의 삶에서 진리를 지금 어떻게 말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어떠한 역경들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자신이 매를 맞아야 되는 위기 가운데서도요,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하면서 움츠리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명확한 진리를 말하면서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